안녕하세요, 재진입니다. 오늘은 고블린 킹 도전 공략법을 가져왔습니다. 네, 이번 도전은 잘 보고 따라해주시면 충분히 한 번에 깰 수 있는 난이도인데요. 먼저 미니언 한 마리를 6시 보석상자 쪽 12시 모서리에다가 놔줍니다. 요러면 엘릭서 정제소 두 개를 다 잘라줄 거거든요. 혹시 못 자르면은 한 번 더 넣어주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타이탄을 석궁 사이 빈 공간에 놔주고요. 동시에 바바킹을 오른쪽 석궁 쪽으로 놔줍니다. 이러면 초반 파트 끝! 잠깐 대기해줄게요. 그리고 복귀랑 점프는 조금 이따가 사용을 해줄 거예요. 기다리는 동안에 번개 두 방으로 9시 금광 한번 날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이렇게 써주면 날아가죠? 자, 다시 바바킹 쪽 집중! 박격포 자를 때까지 기다려줬다가 여기서 복귀를 눌러줍니다. 그리고 똑같이 왼쪽 석궁 쪽에 놔주고요. 뇌전 하나 올라온 거는 지금 번개 하나 쓰면 잘리는데 원래 지금 안 나올 때도 있어요. <laughs> 50% 넘어서 나오면 뭐 그때 번개 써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점프 한번 타이탄 쪽에 사용을 해주고요. 저 뒤에다가 고블린까지 한 마리 넣어줄게요. 그리고 고블린 한 마리 남은 거는 보석상자 왼쪽으로 요렇게 놔주면은 저 금광부터 다 잘라줍니다. 아, 잠깐만, 지금 킹 빨리 복귀했어야 되는데 뭐 어쨌든 복귀를 했고요. 복귀했던 킹은 마지막으로 홀 쪽에 놔주면서 스킬 써주고 점프 스펠은 왼쪽 벽에 걸치게 요렇게 써줄게요. 이러면은 공략 끝났습니다. 지금 아래쪽에 고블린이 왼쪽 금광 정리하고 오른쪽 금광도 안전하게 잘라주고 있죠. 저게 웬만하면 안 죽거든요. 뭐 혹시 죽더라도 시간이 좀 더 걸리겠지만 어차피 완판은 나옵니다. 이번 도전은 진짜 공식처럼 하는 도전이라서 실패 확률이 꽤 낮아요. 대신에 step by step만 잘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케이, 오늘 도전 공략법 여기까지 하겠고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.